미션 에, 크리스마스 트리가 성당이요. 어, 그래서 개가 복받은 집 함숙자 양반 성공했어. 그래서 당신 미군 가족을 올해 내가 다녔던 교우 싹 다 미치게 한 거 잘 봐. 알아? 나는 전혀 안 시켜. 뭔 말인가 알지? 내가 밥에 먹던 바로 화장실 아니요? 설거지 자리 앞에다 네 개털만 해도 염적인 힘이야. 성직자와 분해가 있다면 지금부터 메리 앤더스 크리먼 다크 엔젤 다 컸어요. 지금부터 참여했지만 내 분이 넘치도록 내가 분명 말했어. 하늘이 주관이 있다면 너는 나를 우습게 봤다고. 네 개, 내 성스러운 설거지 자리야. 거기서 내 눈물, 핏물 법어가고 너와 같이 오 년을 살고 일 년 육 개월은 네가 버린 창고에서 개처럼 늙었다 왔어. 내가 변명은 아니다만 누구나 식, 가족이 있으면 밥에 먹어. 니들은 개털을 나 밥 먹는 밥자리 웃지도 못하게 조상도 없이 놀았어. 그게 메인이야. 크리스마스 트리 영원히 잘 받고 지주가 없는 생활은 없는 것이야. 한 번만 더 내 몸 보자고 여관에서 몸 팔고 나와서 같은 시, 같은 날, 같은 시간에 목욕할 시간 없어. 알고 내 배주위에서 딱 떠나. 이게 마지막 내가 니들을 안고 온 총알 맞은 여자라는 거 기부했어. 기념으로 함숙자 미국 양반 부부를 우상으로 모신 네 국제는 날아가. 정치계로 청소해. 아무튼 예, 니네 집 나이트는 끝났다고 기억해. 내가 마지막 경고했다니. 메인 크리스마스 트리는 개. 학생 이제 몸 닦어.